네, 네이버 카카오 오랜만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카오는 또 제가 언급을 자주 드리고 있죠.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 두나무로 인수했는데 사실상 이게 두나무로 인수한 게 아니라 뭐 거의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을 인수했다 이렇게 봐도 예, 뭐 무난, 네, 뭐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네이버 파이낸셜 지분의 십구 퍼센트를 이제 송치형 두나무 의장이 최대 주주가 됐어요. 그래서 네이버는 지분율이 십칠 퍼센트로 낮아지고 거의, 거의 송치형 의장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최대, 최대 주주가 이제 일 인 일대 주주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를 인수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거의 뭐 합병한 거랑 다름없어요. 인수했다고 뭐 좀 보기도 뭐합니다. 그 네이버 페이 같은 경우는 연간 결제액이 팔십조 원이 되는 우리 국내 사용자 삼천사백만 명을 확보한 간편결제 플랫폼이에요. 거의 카카오페이랑 거의 양대 산맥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미 스테이블 코인 중심의 차세대 결제로 전환되는 흐름이 빨라지고 있다. 네. 그래서 합병 매끄럽게 진행됐으면 뭐 미지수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이십칠일 날 그래서 합병을 해서 완전히 이제 끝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합병 다까지 해서. 네. 네이버, 네이버가 어쨌든 코인 시장까지 뭐 업비트죠. 업비트까지도 삼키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이버 기업 가치에 굉장히 주가 상승에 대해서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를 저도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 주가는 지금 이십사만 구천 원인데 뭐 조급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는 어, 횡보를 이십사만 원, 이십칠만 원 왔다 갔다 계속 하면서 결국은 삼십만 원 돌파할 거, 할 주식입니다. 이건 내년까지 계속 꾸준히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카카오는 이 퍼센트 올랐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추정 실적이 네, 이십사만 구천 원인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추정, 올해 추정 이익이 영업이익이 한 이조 천억 정도 됩니다. 작년, 작년보다 조금 더 높죠. 당기순이익도 더 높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둘 다 높아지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올해 추정 영업이익이 칠천억, 예, 완전히 어닝 서프라이즈 하는 단계가 될 것 같고, 당기순이익도 재작년에 좀 많이 구설수에 올랐었어요. 어, 그 카카오 김범수 의장도 재판이 됐었죠, 재작년에. 근데 결국은 무죄를 받았습니다. 올해 무죄 이 년 동안 재판 받아서 무죄 받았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십이 년도에 거의 코로나 때에 정점을 달했었는데, 아마 코로나 때만큼 지금은 이제 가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지금은 온라인 시대가 이제 많이 줄었으니까, 비대면 시대가 줄었으니까 대면 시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오, 당기순이익이 오천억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도 상당히 늘어났고요. 주가는 아직까지 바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십육만 원이 지금 육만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시간이 문제입니다. 카카오는 그냥, 그냥 일 년 바라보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이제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에 관심 종목들 많이 보이시죠? 이런 종목들을 제가 어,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오구에 구사육일 구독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어, 예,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마다, 제가 직접 매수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넣어 드릴 거예요. 그럴 때 카카오, 네이버, 뭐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제가, 제가 진행을 하는 종목들이니까, 네, 뭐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전부 다, 네, 이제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자로 그리고 또 매수할 때마다 답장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